1980년 5월 14일 2시에서 4시 사이 오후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그 돌벤치 있죠. 세종문화회관 그 돌벤치, 그 분수대 앞에 있는 그 돌벤치에서 저와 함께 앉아 있었던 누나예요. 제 기억으로는 그때 하얀색 그 투피스 통치마였었어요. 그 시절에는 이제 무릎 위로 이렇게 짧게 입는 것을 좀 사회적으로 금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긴 통치마였었는데요. 그분을 좀 찾고 있어요. 만나고 싶어요. 제 생각에는 저보다 누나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제 나름대로 추론이 있어요. 근데 그건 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고요. 1980년 5월 14일 그날 고려대학교 학생과 팔짱을 끼고 세종문화회관 분수대 앞에 있는 돌벤치에서 함께 앉아 있다가 저는 잡혀갔습니다. 그 회사원 누나는 안 잡혀갔겠죠. 예, 어쨌든 저만 잡혀갔어요. 예, 그때의 상황이 생각나시는 우리 저 누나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. <laughs> 제 핸드폰 번호 아시죠? 예, 제가 또 댓글에도 또 달아놓겠습니다만은 010-9599-2222, 예, 010-9599-2222, 예, 제 핸드폰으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를 바랍니다. 꼭 좀 기다리겠습니다. 1980년도는 서울의 봄이라고 하던 시절이었죠. 그래서 이제 3월 달이 개학이 되고 나자마자 각 대학에서 특히 서울에 있는 서울대학교, 고려대학교, 연세대학교, 성균관대학교, 또 뭐 경희대학교, 뭐 인근에 있는 그 대학들이 다 학내에서 토론과 또 많은 그 집회를 통해서 많은 그 의식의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었어요. 조금 소급해서 그 전해에 1979년 12월 12일에 그 소위 말하는 이제 신군부의 쿠데타가 있었죠. 조금 더 소급하면 10월 26일 날은 유신의 그 심장을 쏘았다고 하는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 박정희 당시 대통령을 시해하는 그런 일이 10월 26일 날 있었고요. 그리고서 전국적으로 이제 계엄령이 선포되었었는데 그때에 신군부가 그걸 장악을 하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키는 일이 12월 12일 날 있었어요. 그리고서 이제 대학은 물론 당연히 다 10월 26, 11일부터 그날 밤부터 완전히 다 휴교령이 되어 있었고 교문 앞을 탱크가 와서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그냥 학교는 못 가고 있었죠. 그런 중에 이제 3월 달이 되어서 새 학기가 시작되고 또 이제 새로 학년들이 이제 새로 입학을 하고 이러니까 문을 안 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각 대학이 전국적으로 다 학교 문을 열었어요. 열었는데 그때에 이제 그 소위 복학생이라는 분들, 이제 1970년대 후반에 뭐 민주화 운동 또는 학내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집회하고 뭐 데모하고 다양한 형태의 저항 운동을 하다가 학교를 제적을 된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그런 분들이 다 복학을 해요. 일종의 그러니까 복권이 돼서 학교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죠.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복학생들이라고 저희들이 불렀는데 그 복학생 협의회가 만들어지고 그 복학생들이 대개 보면은 그 80년 서울의 봄을 이렇게 주도하는, 리드하는 역할을 많이 하죠. 그래서 80년 3월 달에 이제 각 대학별로 학생회장 선거가 시작되고 그때는 직선제예요. 학교 그 학생회장 선거에 뽑힌 사람들이 이제 중심이 되어서 학생운동을 이어가게 되는데요. 그게 결국 이제 80년도 서울의 봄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우리나라 역사에 아주 오랫동안 그 기록되는 그런 중요한 사건이 있었던 해죠. 그해 5월 14일 날 제가 세종문화회관에서 저희들이 이제 소위 그 서울의 북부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세종문화관을 중심으로 한 광화문에서 모이기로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성균관대학교, 경희대학교, 고려대학교, 뭐 연세대학 이런 이쪽에 있는 학생들, 또 물론 성신여대도 있고 뭐 상명여대도 있고 동덕여대도 있고 덕성여대도 있고 이렇게 또 외국어대학도 있고 서울시립대도 있고 다 이쪽에 있는 그 쪽은 광화문 쪽에서 모이게 되어 있었어요. 그때 이제 제가 유인물을 이제 룩샥이라고 그러죠. 리쿠사쿠라고 보통 그랬는데 거기다 메고서 이제 광화문을 향해서 진출했었죠. 그때에 제가 그날이 5월 14일이었는데 그 5월 14일 날 돌계단에서 잡혀 갔어요. 우리 장사님 그래요? 장사님, 네. 아, 조금 좀 같이 좀 얘기를 더 깊게 해봐야 되겠네요. 예. 그런데 그 잡히는 과정이 이게 참 드라마틱했어요. 이제 80년 5월 14일 날 2시경에 저희들이 이제 일종의 H 아워죠. 그래서 모여서 전국 전체적인 이제 시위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 정보를 다 입수하죠. 예, 정보 기관에서야 뭐 얼마나 프로니까요. 그래서 저희 돌벤치에 쫙 모여 앉아 있는데 예, 일종의 체포조가 막 뛰어와요. 형사들이, 사복 형사들이 다다다다다다 뛰어오니까 겁나잖아요, 학생들은. 겁이 좀 나는데 저만 해도 조금 좀 훈련이 돼서 튀면 잡힌다. <laughs> 사냥꾼도 왜 튀는 새를 먼저 잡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튀면 잡힌다라는 생각에 탁 점잖게 아주 모른 척하고 앉아 있는 거죠. 그래 앉아 있는데 그때에 바로 제 옆에 학생은 아니었던 게 분명해요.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정갈하게 옷을 입으셨으니까요. 그래서 제 기억으로 하여튼 하얀색 그 통치마를 입으셨던 분이 좀 단발머리였던가 조금 그런데 아주 긴 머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자세히 기억은 안 납니다. 얼굴도 기억이 안 나요. 통성명도 물론 안 했죠. 그 옆에 딱 했는데 체포조가 그냥 다다다다다다 뛰어오는 걸 보고 지나갔잖아요. 그래서 그 사이에 잠깐 있어서 제가 깔고 앉고 있었던 룩삭에 있는 그 유인물 보따리를 제가 저 이제 누나라고 불렀어요. 누나 죄송한데요, 저 잠깐만 좀 맡아주세요. 내가 보길래 아주 고려대학교 학생입니다 했더니 이제 그 당시에 학생들은 조금 그래도 좀 사랑받고 있었던 시기니까 딱 해서 그냥 깔고 앉았을 줄 알았더니 이 통치마를 이렇게 플로덩 이렇게 <laughs> 들치더니 그 속에다가 깔고 앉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겉에서 봐서는 전혀 모르죠. 물론 뭐 일으켜 세워서 검문을 하면 들통이 날 텐데 대범하시더라고요. 그냥 뭐 통치마 안에 딱 안고 치마를 탁 겉으로 내리고서 내 팔짱을 탁 끼는 거예요. 제 옆에 앉으셨는데 내가 이쪽에 앉고 이쪽에 앉아 계셨는데 내 팔짱을 탁 끼면서 아주 뭐 무슨 얘기인지도 좀 생각 안 나는데 어쨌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듯한 그런 장면을 연출하고 있었죠. 그러니까 곧이어서 수색조가 오는 거예요. 수색조는 이제 튀지 않고 앉아있는 사람들, 의자에 앉은 사람들, 뭐 이래 이래 모여있는 사람들 하나하나 이렇게 검문하듯이 오면서 그들은 이제 보면 알잖아요. 딱 보면 선수니까 일종의 수색을 하면서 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수색해서 잡아가는 거예요. 근데 저희가 앉아 있는데 저도 뭐 장발이긴 했지만 그 시대는 다 장발이었죠. 근데 일반 이제 청바지에 뭐 일반 티셔츠, 뭐 농구화 이런 정도니까 일단 일견 보기에는 그냥 뭐 직장 다니는 젊은 사람들 데이트하는 것 같잖아요. 그런 모습으로 일종의 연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사히 이렇게 수색조가 지나갔어요. 지나갔는데 바로 요 앞쪽에, 그러니까 건너편 돌벤치에 앉아 있었던 그 친구가 이제 동성고등학교 나중에 국어 교사를 하셨는데 그 친구가 캐톨릭 학생회 출신이신데 운동권이죠, 거기도. 딱 거기 앉아 있다가 잡혀가는 거예요. 근데 그 친구가 뭐냐면 교련복 바지를 입고 나온 거예요. 그 친구가 강원도 출신인데 서울에서 자취를 하다 보니까 이제 대학생들이 옷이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교련복 바지를 입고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교련복 바지를 딱 입고 있는 걸 보고 고등학생이 아니면 대학생이잖아요. 예, 고등학생은 물론 당연히 머리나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아니죠. 그러니까 이제 대학생이라고 생각하고 딱 잡아간 거예요. 이렇게 잡아가는데 그 친구가 가면서 저를 이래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Keun Kyu 야, Keun Kyu 야, 나 먼저 간다. <laughs> Keun Kyu 야, 나 먼저 간다. 그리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허리를 딱 붙잡고서 형사들이 체포조가 딱 가다 말고 눈을 딱 누굴 보겠어요? 저를 보잖아요. 시선이 마주친 데를. 저를 딱 보더니 그 잡아가는 사람 잡아가고 나머지 사람들이 저한테로 오더니 막 그냥 군화발로 다 짓이기는 거예요. 왜냐하면 자기들을 속였다 이거지. 그러니까 더 기분 나쁜 거겠죠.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그 누나하고선 고마웠다는 인사도 못하고 그냥 두들겨 맞고 잡혀간 거예요. 그래서 신문로 파출소까지 잡혀가가지고 하도 시내에 이제 그날은 뭐 많이 잡혀가다 보니까 시내 뭐 쉽게 얘기하면 뭐 동대문 경찰서나 뭐 종로 경찰서 뭐 이쪽 일대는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갖고서 강서 경찰서까지 후송됐습니다. 강서 경찰서까지. 거기 가서 뭐 뒷얘기야 제가 길게 뭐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그때 누나가 보고 싶어졌어요. 요 근자에. 아, 갑자기 저도 왜 생각이 났을까요? 이제 5월 14일이 지나고 7월 달 이래 오면서 저희가 5월 달은 이제 저희가 비상대책위원회 아주 긴급한 저희 당내 사정이 있어가지고 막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깜빡 그냥 뭐 특별한 모임도 못하고 지나갔어요. 올해는 매년 5월 14일 날은 제가 나름대로 좀 모임도 하고 그랬었는데 특별한 기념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그냥 지나갔어요. 그래서 그런지 지금 7월 달이 딱 다가가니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제가 그때도 이때쯤 나왔거든요. 그래서 아, 그 누나가 지금 혹시 살아있을까? 살아있겠죠. 아직 뭐 60대 중반 정도시지 않으시겠어요? 살아있으실 거고 또 뭐 국내에 있다고 가정하고 하면은 당연히 연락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<laughs> 80년 5월 14일 세종문화회관 돌벤치에서 고려대학교 학생의 유인물을 받아서 숨겨줬던. 근데 그 걱정하지 마세요. 우선 공소시효도 다 지났고요. 또 그 다음에 그게 불법 유인물은 그 시절의 얘기지 사실은 별거 아니었었어요. 자유와 민주주의에 대한 일반적인 논지를 쓴 글이었기 때문에 그건 뭐 큰 문제는 안 되고요. 더더군다나 누나는 그 내용물이 뭔지를 몰랐잖아요. 그냥 그 니쿠사코만 깔고 앉아준 것이기 때문에 전혀 뭐 불편한 일 없다 이렇게 우선 안심을 제가 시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는 저도 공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찌질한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한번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소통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80년 5월 14일이 저한테 왜 이제 그렇게 기억이 남냐면요. 그리고 나서 잡혀 들어갔는데 그 다음 날 뉴스를 보니까 5월 15일이 서울역 데모가 있었던 날이에요. 엄청나게 서울역에 모여서 데모를 했죠. 뭐 말로는 10만 명 이상이 모였다고 하는데, 그리고서 5월 16일 날 5.16 장례식을 하죠. 그래서 5.16 장례식을 하면서 소강 상태가 되고, 그리고 5월 17일 날 이화여대 강당에서 각 대학교 학생 대표자들 회의를 하다가 거기를 계엄군이 덮쳐가지고 체포해 가는데, 그날 밤에 5.18이 또 광주에서 시작되는 거죠. 요런 흐름 속에서 제가 5월 14일 잡혀가 있다 보니까 그 이제 한참 뒤에 나왔는데, 그 아까 말씀드린 그 교련복 그 입고 갔었던 저희 대학 동기생, 그 친구가 저로서는 이제 예. <laughs> 그 어떻게 보면 참 뭐라고 할까, 좀 웃지 못할 그런 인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제가 SBS 서울방송에 근무하던 시절에 여의도 공원에서 내가 전화를 했어요. 우연히 이제 점심 먹고 이래 갔다가 전화를 했어요. 전화를 했더니 그 친구가 이제 전화를 받아요. 받아가지고 야, 너 옛날에 80년 5월 14일 날 일을 기억하냐? 그랬더니 응? 무슨 일이 있었어? 그래. 아, 그때 너 저 교련복 입고서 나왔다가 잡혀가는 바람에 나까지 같이 잡혀갔잖아. 너 그때 나 보고서 야, 근규야 먼저 간다. 너 나한테 그랬잖아. 그러니까 내가 언제? 내가 그랬나? 아, 이 친구가 뭐 전혀 저한테 무슨 잡아떼거나 말을 이렇게 뭐 숨기거나 그럴 사람은 아니거든요. 굉장히 뭐 이렇게 좀 정직하고 아주 투명한 그런 아주 맑은 영혼을 가진 친구라서 전혀 그런 게 없는데 어찌됐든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내가 아니야, 네가 그때 이런 이런 상황이어서 네가 나를 인사하는 바람에 내가 잡혀갔어. 그랬더니 그 친구가 저한테 놀라운 얘기를 하던 거예요. 야, 근규야, 아마도 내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데 아마 그런 얘기를 했다면 그건 내가 내 입으로 한 말이지만 나의 얘기가 아닐 거야. 무슨 소리야? 그러니까 하느님이 너를 살리려고 내 입을 빌려서 너에게 그렇게 말을 했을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야? 그랬더니 80년 5월 14일이라고 하면 그 시기에 가장 너를 살려내려고 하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가장 안전한 데가 어디겠어? 구치소밖에 더 있겠냐 말이야. 구치소는 경찰들이 지켜주지, 밥 먹여주지, <laughs> 아주 뭐 보호까지 다 해주지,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거기야말로 가장 그 시기에는 안전한 곳이었었어. 집이든 골목이든 어디든지 안전한 데가 어디 있어. 특히 너는 키가 181에 장발이지, 응? 멀리서도 눈에 확 띄잖아. 그러니까 너는 광주에 5.18 때 내려갔을 거고, 내려갔으면 너는 공수부대의 조준사격에 의해서 아주 막 온몸이 벌집이 됐을 거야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너를 살리기 위해서 아마 하느님이 나에게 내 입을 빌려서 너를 불렀나 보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더니 껄껄껄 웃으면서 이 사람아 내가 자네 생명의 은인이야. 이러고 전화를 끊는 거예요. 야, 위트라고 하더라도 너무너무 그럴듯하잖아요. 근데 저는 제 나름대로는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래. 그 친구 말이 일리가 있다. 80년도라는 시절이 정말 눈에 띄는 학생들은 다 잡아 가거나 아니면은 온몸이 망가지도록 몰매를 맞아서 정말 치도곤을 당하고 망가지던 시절이었는데 그런 나를 살려낸 것이 하느님이었다면 어쩌면은 Keun Kyu 너에게 이 사회에 그래도 뭔가 할 역할이 있다라는 그런 소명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냐, 이런 깨달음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해에 대통령 선거에서 저를 좀 도와달라고 호출이 왔을 때 제가 미련 없이 SBS를 사표 내고 나왔어요. 아, 그때 사표 내지 않고 그냥 휴직을 하고만 나와서 도와드렸어도 괜찮을 텐데, 그때는 제 생각에는 하여튼, 아, 내가 가진 내 삶의 나머지 내 삶은 다 이게 어떻게 보면 거저 얻은 거잖아요. 다 죽었었을 그런 내 삶을 어떻게 보면 다시 좀 이렇게 여벌로 이렇게 얻은 제2의 생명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나누고 베풀고 헌신하다가 가야 되는 것이 나의 또 다른 소명이다. 이런 각오를 가지고 사표를 내고 나와버렸어요. <laughs> 그게 이제 평생 어려운 길을 걷게 되긴 했지만, 그러나 그 시절에 죽어갔던 우리 친구 선배들 또는 후배들을 생각해 보면 제가 더 험난한 길을 걸어도 그것은 제가 당연히 의당 가야 될 저의 소명이다 생각하고서 인내하면서 감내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어쨌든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5월 14일이면 늘 그 친구한테 내가 전화를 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그 친구도 이제 정년 퇴직을 했어요. 그게 제가 작년도에 제가 전화를 한번 했어요. 작년도에 정년 퇴직을 했다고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퇴직하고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그랬더니 개인 택시를 하나 사서 택시 운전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, 정말 그 친구다운 모습이에요. 이제 국어교사를 저와 같은 과니까, 캐톨릭 학생이지만 과는 저와 같은 과인데, 국어 선생님을 하고 정년 퇴직을 하고 나서 이제 연금 뭐 퇴직금 이런 게 있었지 않았겠어요? 그걸 다 털털 모아가지고 개인 택시 하나 샀어요. 사가지고 택시 운전하고 있습니다. 가고 싶은 데 다 다니고 만나고 싶은 사람 다 만나고 또 뭐 자유롭게 일을 한다는 거죠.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으면 또 안 나가고 자영업이니까 개인 택시는 부담 없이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올해는 뭐 그렇지만 내년도 5월 14일 날은 그 친구 꼭 좀 다시 만나서 그 친구 밥 사라고 <laughs> 그랬어요. 어쨌든 네가 나를 살려냈든 네가 나를 뭐 잡혀가게 만들었든 그건 뭐 다 지나간 얘기고, 어쨌든 밥은 한번 사라 그랬더니 아, 자기가 산다고. 그때에 그 누나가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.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가서 그런가요? 갑자기 쓸쓸해지더라고요. 아, 그 누나 고맙다는 말도 못하고 정말 그 큰 신세졌죠. 그때 만약에 그 유인물을 제가 같이 잡혔으면 더 많은 것이 이렇게 막 얽매여져서 굉장히 많은 불행한 일이 막 닥쳤을 텐데, 그나마 그 유인물로부터는 제가 좀 자유로워져서 제가 나름대로 그냥 진술에 의해서, 뭐 증거가 없으니까 진술에 의해서 소설을 좀 쓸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됐던 것도 고마운 일이죠. 예. 그 누나 혹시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꼭 좀 연락 좀 주세요. 80년 5월 14일 세종문화회관 돌벤치에서 고려대학교 학생의 유인물을 깔고 앉아서 저를 보호해준, 도와주신 정말 지혜롭고 따뜻한 마음의 그 누나. 나이가 저보다 좀 누나일 거라고 제가 추정하는 거니까 이해하시고 하여튼 뭐 누나라고 제가 부르겠습니다. 그때 회사원이라고 제가 이제 생각이 되니까 회사원인데 그런 그 학생운동의 위급한 상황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있는 입장이라면 대학을 졸업하신 분 같고, 그렇다면 저보다 뭐 한두 해는 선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적어도 그래서 제가 누나라고 부르는 거니까 이해하시고요. 어쨌든 그 누나 꼭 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래요. 주변에서도 혹시 그런 얘기를 스토리로 이렇게 들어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한번 좀 저 연결을 좀 시켜주세요. 청사님께서 아까 40여 년 전에 우리 사모님께서 거기 5월 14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잡혀가셨다는 건가요? 혹시 그 청사님 <laughs> 아니겠지만 청사님 그 사모님한테 제 스토리를 잠깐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혹시 뭐 그거와 관계된 분인가 아닌가도 한번 <laughs> 확인해 봐 주세요. 아, 왜냐하면 저는 예, 그분이 예, 여기 있잖아요. 그 장사님이구나. 청사님이 아니라 장사님. 우리 집 배우자도 5월 14일에 돌계단에서 잡혀갔다던데요. 이 5월 14일에 돌계단에 잡혀갔다는 분이 그 제가 얘기하는 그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저는 그분이 잡혀갔는지 여부는 제가 모르는 거예요. 그냥 저는 어쨌든 제가 잡혀간 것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은 회사원이니까 뭐 안 잡혀갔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인데, 우리 장사님 생각에 한번 그 사모님한테 제 얘기를 한번 해줘 보세요. 아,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혹시 그것이 아닌가. 물론 뭐 5월 14일 날 많이 잡혀갔기 때문에 그 근처에서 거의 다 잡혀갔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사모님이 꼭 제가 제 옆자리에 앉았었던 그 회사원 누나라고 제가 부르고 있는 그분은 아닐 수 있어요. 그러나 어쨌든 그렇게 좀 찾아봐 주시기 바라요. 예, 멋쟁이 토마토님. <laughs> 예, 그래요. 맞아요. 저 이게 감사하기도 하고 좀 그립더라고요. 아, 이게 좀 보고 싶어지고 막 그렇더라고요. 예. 우리 청사님도 들어와 계시네요. 감사드리고요. 아, 옥자님, 네, 예, 열심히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렇죠. 장사님?
제 남편입니다. 아, 장사님이, 그럼 아까 그 잡혀갔다는 분이신가요? 그럼 장사님 혹시 제가 말씀드린 그 옆에 있었던 회사원 누나는 아니죠, 장사님은? <laughs> 어쨌든 오늘 이제 첫 번째 스토리의 주인공은 80년 5월 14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저에게 유인물을 숨겨주고 저를 또 좀 보호해서 또 제가 좀 크게 많이 다치지 않도록 하는데 도와주신 분이다. 기회 되면 연락 좀 주시기 바랍니다.